생각만 하지 말고 표현하라. 고등학생 때였다. 그렇게 예술을 배웠고 우린 예술가의 길에 들어섰다. 하지만 사 년이 지난 지금 누구도 작품 활동을 못하고 있다. 과연 못한 것일까? 아니면 안 한 것일까? 뭐하냐? 고등학교 때 했던 전시회 도록들을 보고 문득 생각이 들었다. 지금 하지 않으면 이젠 예술가라고 할 수 없을 것이라고. 그래서 호영이를 찾았다. 호영이는 고등학교 때 가장 머리가 빠르게 돌아가는 친구였어요. 그래서 이번 전시회에서도 호영이가 저의 난잡한 생각들을 정리를 잘 해주고 빠르게 전시회를 진행시켜주지 않을까 해서 호영이를 불렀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귀찮다. 내가 또 뭔가를 하려고 하는구나. 그리고 두 번째로 어, 재밌겠다. 고등학교 때 그 전시회를 기획하고 전시회를 했었을 때는 어, 재밌었으니까 어, 이번에도 하면 재밌지 않을까. 어, 그럴 것 같았어요.
할 틈조차 없었던 거 아니에요, 누나?
짧은 시간 어때? 짧은 시간. 수식 하나 붙이자. 짧은 시간. 붙이고 갈라진 그림이야.
짧은 시간?
어, 짧은 시간.
오케이.
순간. 어, 순간 어때? 순간.
순간!
좋다.
오, 괜찮은데?
오, 좋다. 좋다. 이게 대가리 짜면 나온다.
그니까. <laughs> 순간 괜찮네.
뭐라고 쓰냐, 그 작품.
뭐, 뭐라고 쓴 게 없어.
갈라짐. 모두, 모두 틈으로 대체, 아니, 틈, 틈과 같이, 아니지. 틈, 아씨.
호영이와 난 상황이나 관점에 따라 여러 의미를 갖는 틈들을 가지고 관객과 소통하는 전시회를 계획했다.
모두 틈으로 대체할 수 있는 단어다. 어때?
그리고 함께할 친구들을 모았다.
다, 다 틈으로 대체할 수 있는 말이다. 표현이다.
어, 바로 회의 시작할게. 말로 읽어주면은 어, 틈은 중의적 의미를 가지고 있고, 이 내가 이 전시회를 기획한 이유는 몇 년 전만 해도 학교 다닐 때만 해도 우리가 우리 스스로 막 이제 막 예술가라고 막 그러고 다녔잖아. 시스루전 막 이런 거 하면서 우리 생각 막 펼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졸업하고 나서도 우리가 전시는 안 하더라도 각자 개인 작품을 하자고 이제 했었는데 작품 활동이라고 할 만한 거를 한 사람이 거의 없잖아. 도현이 그거 읽어봤어 혹시?
어떤 거?
틈에 관해.
<laughs> 안 읽은 표정이다.
아니, 읽었는데 까먹었지.
아, 읽었는데 까먹었어?
오래됐잖아.
아, 오래됐다고? 아, 근데 내가 이거 회의한다고 얘기를 했는데 <laughs> 안 읽고 왔다. 아,
안 읽어봤어.
읽은 사람 같아요?
전시는 이렇게 설명이 될 거야. 그 전시 부연 설명을 하면은 틈이라는 거는 순간, 허점, 기회, 갈라짐 등이 이제 모두 틈으로 대체할 수 있는 말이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너네들이 생각하는 틈에 대해서 작품을 만들어주면 돼.
그렇지.
화상회의를 통해 친구들에게 전시 계획을 설명해줬지만 막막하기만 하다. 그나마 열심히 할 거라고 생각한 승태를 찾아갔다.
모양을 아니 좀만 더 딱 아 그냥 가면 이 정도 크기면 되잖아.
아, 오케이. 몇 분 정도? 더 눌러? 응. 몇 분 정도 해? 일단 뭘 올려놓으면 안 되나?
됐다, 깨졌다.
어, 망했는데?
알지, 거기 위에 석고 부으면 깨, 그 깨진 게 붙잖아.
오케이.
야, 생각이 없네.
그럼 미니 씨한테 석고를 더 빌려야겠다.
어, 지금 갔다 와.
같이 가.
아, 거기 들어가기 싫어.
작품을 고르는 거는 이제 그거보단 처음 생각해내는 과정이 어려웠던 것 같아요. 뭔가를 보여줘야 되는데 어떤 걸 보여줄까 하는 과정이 제일 어려웠고, 이제 실제로 이걸 오브제로 구현하는 과정은 그거보다는 어렵진 않았어요.
열심히 작업하는 모습을 보니 마음이 놓인다.
자, 작품 다 만들었어.
취소다.
근데 너도 해봤잖아, 많이. 오브제가 뭐 예쁜 게 중요하겠어? 어떤 걸 얘기하고 싶은 게 중요하지. 끝입니다. 오, 그런 거 좋아. 이거 나중에 긁어내면 좀 긁어지나? 예쁘게?
모르겠다.
다듬을 때?
유리 안 해봐서.
항상 이때 고민을 많이 한다. 작품을 만들기 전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떤 메시지를 전달할지 말이다. 그리고 생각한다. 이게 작품이라고 할 수 있을까? 사실 승태의 말이 틀린 게 아니다. 항상 우린 만들기는 간단하지만 작품 속에 많은 의미가 있는 티에리의 예술처럼 작업을 해왔다. 생각하는 대로 표현하기. 하지만 간단한 생각이 아닌 내 표현으로 인하여 관객들을 생각하게 만드는 그런 생각들을 표현했다. 오랜 생각 끝에 주변에서 틈을 찾을 수 있었다. 우린 바쁜 와중 그렇게 전시를 하게 됐다.
여기 스탠드랑 오브제 괜찮을 것 같거든.
여기로 한 거야?
이게
거울 어때? 거울 어떤지?
와이어
너무 없네, 사람. 조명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내가 이제 이 전시회를 기획한 이유가 우리는 그간에 이제 예술의 길에 멈춰 있었고 잠시 주춤했던 이유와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해서 생각해보고자 어, 우리가 이 전시회를 열게 됐잖아. 어쨌든 뭐 우리끼리밖에 없지만 그래도 지금 다시 예술을 하고 있으니까, 예술가가 됐으니까 다시 관객들이 안 올지도 모르지만 서로 이제 들어가서 작품 설명도 조금 해주고 하면은 좀 좋을 것 같아. 네, 박수 치고 그러면은 시작!
시작합니다.
여- 그냥 여기서부터 한 바퀴 쭉 돌면 돼. 한쪽을.
예상대로 관객들이 많이 찾아오지는 않았지만 우린 서로가 생각하는 틈에 대해 물었다.
이거
우리의 일상인 것 같아요.
틈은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트위스트 약간 비트는 그 틈으로 저는 이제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어떤 공간을 새롭게 여는 시작점이 될 거라 생각을 해요. 제일 궁금했던 거에 대해서 얘기해드리면은 이제 송치현 씨의 완벽한 달걀 작품이 있는데 아직 그 캡션 내용을 이제 정확히 제가 이해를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그거가 어떤 생각으로 나온 작품인지 제일 궁금해요.
완벽이 무엇인가를 되게 보여주고 싶었기 때문에 달걀 자체가 되게 매끄러우면서도 뭔가 완벽해 보이잖아요. 근데 저는 그거를 보고 제 스스로 그런 질문을 던졌어요. 완벽이란 무엇인가? 그리고 완벽해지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 어, 앞서 말했던 대로 항상 반대하고 감춰왔던 것이 타인의 무력으로 인해 하나의 틈으로 개, 개방되기도 하고 자신의 의사로 인해 생긴 틈으로 개방되기도 해요. 완벽한 달걀에서는 사람은 병아리가 아닌 프라이라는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기 위해 틈을 만들었고, 병아리는 생존을 위해 스스로 더 완벽해지기 위해서 틈을 만들어내서 이제 완성에 가깝게 만드는 거를 이제 뜻해요.
아, 이것 때문에 이게 나오는구나. 얼굴만 나와?
하나 하나 있어요. 고등학생이 지금 청년들이 돼서 이런 전시를 기획하고 한다라는 게 너무나도 뿌듯한. 우선 제 소개를 하자면 신미술관이라는 청주에서 가장 오래된 미술관이 있는데 거기서 프로그램 기획자로 지금은 평범한 직장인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 전시 자체가 저한테는 꽤 어, 대견하다라는 느낌을 받아서 그것만으로도 너무나도 인상적이었고, 아쉬웠던 점은 외려 고등학교 때는 미숙하지만 그때가 더 순수했다.
음.
지금 뭔가 모르게 본인의 생각을 담다 보니까 사족이 들어가고 크게 거기에 의미 부여를 그렇게 많이 한다? 근데 학생 때는 그런 과정이 필요한 것 같아요.
여러 핑계로 인해 멀어졌던 예술과 빈틈없이 함께하려고 했던 우린 엉성한 예술가라고 인정했다. 그리고 다짐했다.
저의 행보를 보면은 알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기회가 있으면 언제든.
틈틈이 할 것 같습니다.
친구들이 여기서 더 작품을 할 것 같지는 않아요. 사실 되게 걱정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 애들이 어, 회의 때도 그렇고 집중을 제대로 못하는 부분도 되게 있었고 시간이 되게 많이 안 되다 보니까 의사소통하는 게 조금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시간적 여유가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오늘처럼 그래도 퀄리티 조금 있는
전시회가 탄생이 돼서 되게 기분이 좋은 것 같고, 그리고 도현이는 예술을 하고 싶은 분도 같이 어, 와서 함께 전시를 해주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전시까지 오게 돼서 되게 작지만 저희끼리 전시 주제에 맞게 저희한테 틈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스스로를 질-, 질문을 하고 저희가 멈춰있던 어떤 예술의 길을 다시 한번 걷게 해주는 그런 전시였던 것 같아요. 네. 전시는 안 하더라도 친구들이 그래도 계속 예술의 길을 조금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